오늘 첫 시간 했는데 어떠셨어요?
집에 가고 싶으신가 봐요.
아니, 좋았어요.
뭐가요?
말하려고 했는데 지금 딱 자르셨어요.
저는 왜라는 질문을 받아주어서 좋았어요. 왜요? 근데 뭐예요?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어린애 취급을 한다기보다는 이 부분에서 그리고 이제 정확히 말하면 강좌가 아니고 스터디인 느낌이 들고 있잖아요. 근거가 있고 이런 부분에서 아 이래서 과학적인 근거가 정확하게 뭔가 같이 들어가니까 이 부분에서 아 그러면 내가 이해를 하고 이 부분에서 아 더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 아까 기준이라고 하셨었잖아요. 그 부분이 아 이해가 조금 더 많이 돼요. 그 전에는 받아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항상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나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무조건 믿어. 하나님의 말씀 무조건 믿어. 믿고 따라가야 네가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여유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 부분에서.
좀 두괄식으로 총평하기 좋았고요.
네.
<laughs> 그리고 일단 제가 성경 공부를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해본 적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목사님이랑 청년들이랑 해서 했었는데 굉장히 재미가 없었거든요. 그냥 목사님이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성경 공부였고 혼자 성경을 읽으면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늘 넘어가지 못했죠, 구약을. 그리고 제가 모태신앙이긴 하지만 성경적인 지식은 다를 바가 없어요, 정말로. 이건 겸손이 아니라 정말 비슷하거든.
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요.
저 다윗도 알고 삼손도 알고 다 알아요.
네, 그래서 편하게 좀 쉽게 이렇게 다 같이 배울 수 있는 분위기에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교회를 많이 계속 다니긴 했는데 성경 공부도 다시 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불안하기도 하고 성경 공부를 어디선가 한다는 게 조금 처음에 또 여기 앉아있을 때는 내가 또 이거 뭐 하고 있지?
맞아.
왜냐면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시간을 쓰고 있는데 또 뭐 하고 있지 생각을 했는데 결국엔 이제 이 언니들이랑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게 오기는 했는데 저는 편하게 이제 스며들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아서 기대도 되고 처음에 시작했어요. 아, 내가 많이 빠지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냥 저는 재밌으면 하거든요. 재미없으면 안 하고.
어때요? 재밌어요?
네, 지금은 재밌어서 시간을 뭐 늦더라도 어떻게든 좀 나올 것 같아요.